안녕하세요. 교정전문의 박열원장입니다. 오늘은 비발치로 교정을 하게 되면 입이 나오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앞니가 고르지 않아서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앞니가 고르지 않으면 웃을 때도 이쁘지 않고 또 성인이 될수록 더 신경을 쓰게 되는데요. 그래서 교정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교정을 알아보다가 주위에서 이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앞니가 고르지 않아서 치과에 교정을 하러 갔는데 작은 어금니를 발치를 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나도 발치를 하고 교정을 해야 하나, 이렇게 궁금증과 두려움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사례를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저희 병원에 앞니가 고르지 않아서 교정을 하러 오신 분인데요. 입을 벌리고 위에 치아를 찍은 사진입니다. 앞니 중에 하나가 약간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데 그 정도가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웃을 때 눈에 띈다고 해서 교정을 원하셨는데요. 이런 경우에 저 앞니가 튀어나와 있는 이유가 저 앞니에 잘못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옆에 치아들에 밀려서 살짝 앞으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교정을 할 때 저 해당 치아보다는 그 옆에 있는 인접한 치아들이 조금씩 움직여줘야 합니다. 약간 앞으로 나가면서 전체적으로 옆으로 확장이 되면서 공간이 조금씩 생기면 그 공간을 앞니가 이용해서 제자리로 배열되는 그러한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정 후에는 저렇게 앞니가 옆에 치아들과 가지런하게 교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을 한번 보실게요. 이분은 앞니가 역시 고르지 않은데요. 고르지 않은 정도가 앞에 분보다는 훨씬 더 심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체 교정기를 붙이고 옆에 치아들을 움직여서 거기서 나오는 공간으로 앞니를 배열하고자 한다면 치아 배열은 고르게 되겠지만 앞니가 돌출이 되면서 보기에 아주 좋지 않을 것입니다. 앞니를 고르게 하려다가 돌출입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요, 보시다시피 작은 어금니를 두 개를 발치하고 그 공간을 이용해서 앞니들을 가지런하게 배열을 하고 각도도 좋게 개선을 하는 방법으로 교정을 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아래 치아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 앞니 중에 하나가 살짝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데요. 저것도 정도가 심하지 않기 때문에 옆에 치아들을 조금씩 움직여서 그 자리로 앞니를 가지런하게 배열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치아 배열도 고르고 각도도 좋은 상태로 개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래 치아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이상으로 앞니가 고르지 않다면 앞에 방식으로 이를 빼지 않고 그냥 배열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배열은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니가 앞으로 돌출이 되는 그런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윗니와 마찬가지로 작은 어금니를 두 개를 발치를 하고 그 자리로 앞니들을 가지런하게 배열하고 각도도 좋게 유지하는 방법으로 교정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윗니 배열과 아랫니 배열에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듯이 위의 앞니들은 아래 앞니들보다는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교정을 할 때 위의 치아를 고르게 하려면 윗니가 조금 틀어져 있어도 그 틀어진 앞니들을 가지런하게 하는 데는 상당한 공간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윗니는 웬만큼 틀어져 있으면 작은 어금니를 발치하자는 그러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아래 앞니는 치아 크기가 작기 때문에 보기에 어느 정도 이상 틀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그 앞니들을 가지런하게 하는 데는 공간이 윗니만큼 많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보기에는 좀 많이 틀어져 있어 보여도 비발치로 교정을 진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자세한 발치 비발치 여부는 치과에서 검사도 하고 엑스레이도 촬영해 봐야지 확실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고르지 않은 앞니를 교정할 때 어떤 경우에는 발치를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발치하지 않고 진행하는지 그 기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박열원장의 치아교정티비도 구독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